왜 20대들을 위한 성교육은 존재하지 않을까라는 주제로 프로젝트를 진행하였는데요. 세미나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가 지금 이 종이를 나눠줄 건데요. 이
자, 우리 멋진 우리 아름다운 서울대학교 학생 여러분, 성교육 전문가 자주스쿨 대표 이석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보통 우리 이렇게 했죠. 안 돼요, 싫어요, 하지 마세요, 도와주세요. 실용적이지 않는 거. 대부분이 남자 여자가 벗고 하는 행위 중심, 성기 중심이라는 겁니다. 섹스라는 게 원래 뭐예요? 성매물로 보는 거예요. 남성 또는 여성, 암컷 또는 수컷의 집단. 이게 여러분 야한 말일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어원 자체에 우리가 너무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는 겁니다.
종이도 성교육이 그리고 그 성교육을 그 한 번의 성관계, 아직 결혼을 한 상태도 아닌
성가지는 거기서 파생돼서 나온 질문이 남자, 제가 알기로 남자는 자위를 하는 비율이 더 높고 여자는 자위하는 비율이 한 20% 정도밖에 안 된다고 들었어요.
아, 20대요?
그래서 그걸 듣고 제가 자료들을 찾아본 결과 되게 의견이 많이 분분하더라고요.
하지만 4번은 누구 관점이다? 남성 위주의 관점이다. 여자 입장에서 흡입이잖아요. 올바른 명칭이 뭐다? 아니, 뭐다? 성기? 결합이 맞는 거야. 이 삽입성교에서 벗어나야지 여자나 남자나 즐겁게 섹스할 수 있어요. 저는 사랑하는 상대방을 쳐다보는 것부터가 섹스의 시작이라고 봅니다. 생식기세, 생식기 사마귀, 질암, 외음부암, 남자 성기 쪽에 생기면 고환암, 음경암까지 생겨요. 이게 여기저기 돌아다닙니다. 성접촉으로도 걸린다는 거예요. 이 종류가 150가지나 있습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이 여러분들 이거 갖고 있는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한 해 2016년 확진 환자 3,600명, 사망자 1,300명 나왔어요. 공감하는 게 아니라 진짜 맞아요. 이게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거 누구만, 여자만 맞는 거예요? 이거 누가 맞아야 돼? 남자가 근데 왜 맞아야 돼요? 남자 왜 맞아야 돼? 남자가 왜 맞아야 돼? 이거 옮기는 게 남자예요, 숙주가. 남자가 여기저기 옮기고 다녀요. 남자한테는 그렇게 크게 타격이 없는데 여자한테 타격이 엄청 커요. 그럼 성병이라는 게 바로 드러나요? 계속 품고 있다가 터지는 거야. 내가 면역력이 약해지면. 이건 어떻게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연인끼리 지금 섹스를 하고 있다면 성 키스라든 뭐라든 간에 어떻게 해야 돼요? 병원 가서 검진 받으셔야 된다니까요. 네, 또
남성 자위를 좀 막 많이 하면 안 좋다, 뭐 자기 주로
네. 네, 아. 자위 많이 하면 안 좋다.
네, 뭐 많이 하면 뭐 조루된다 이런 얘기가.
조루된다.
네, 스킨십 빈도를 빨리 나가면 쉽게 지는다는 말에 동의하시는 편인가요?
네. 저 동의 안 해요. 네, 네, 좋습니다. 네.
그 섹스 파트너에 대해서
아, 세파. 저는 성교육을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누구부터 먼저 사랑하는 성교육은? 나예요, 나. 이게 색깔이 없어지면 안 돼. 연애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연애할 때 계속 외로워. 이건 이 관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정말.
두 번째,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뭐다? 가장 올바르게 사랑하는 방법이다. 제 강의 한 장 요약본입니다, 여러분들.
성인을 위한 성교육 자료는 무제하고 우리는 대부분의 인터넷의.
같이 외쳐볼게요. 성교육이
완다!